아, 그냥 먹어요. 자요.
알았어.
빨리 밥 먹어, 선우야. 안 그러면 안 찍어줘.
선우야, 빨리 먹어.
밥 먹어.
그냥 찍어줘요, 안 그러면.
넌 찍지 말고.
아니, 아니.
그러니까 둘 다 찍어줄 테니까 빨리 밥 먹어.
정말 맛있네요.
음.
촉촉한 맛있습니다. 정말 끝내주군요. 정말 맛있습니다.
아, 잘 먹네.
이거 엄마 찍는 거예요?
음? 엄마는 잘 안 찍어.
선우랑 원희.
네.
안녕하세요. 여기 식당 뉴스
음.
아유, 다 먹었네.
얘기해드립니다.
오, 서로도 다 먹고.
국물이 정말 맛있습니다. 한번 드셔보십시오.
소라,
밥이 없어서 안 된다.
소라, 괜찮아.
그냥 먹어.
그냥 먹어.
아, 쓰단 말이에요.
아, 써서 밥이랑 같이 먹어야 돼?
근데 너 먹어.
네.
엄마 먹어.
엄마 이게 뭐예요?
오징어.
오징어.
오징어야. 먹어.
아닌데요?
오징어야.
오징어야. 응.
아닌데? 그러고 먹는 것 좀 봐. 아유, 잘 먹네.
정말 국물이 일품이군요.
음,
선우도 말해야지 왜 먹기만 해.
네.
그래, 너도 해야지. 그러면 너 말 안 나온다.
그만 먹어, 이제.